이 영상은 불면증 치료에 도움이 되는 영상입니다. 보면 졸리거든요.
요즘 요즘 잠이 안 와가지고 밤에 뭔가 원래는 제가 열두 시 되면은 딱 신데렐라였거든요. 딱 열두 시 되면 바로 잠드는 사람이었어요. 근데 요즘에 잠이 안 든다는 겁니다. 그래서 빗소리도 들어보고 뭐 이것저것 해봤는데 잠이 안 와요. 열두 시 이후에. 근데 나 열두 시 이후에 자고 싶단 말이야. 그래서 제가 김스 허브 굿나잇 슬립 텐 아로마 꿀잠 오일을 샀습니다. 이 오일을 왜 샀냐면 어느 날 잠을 잘, 잠을 자려고 보는데 뭔가 향긋한 냄새가 나는 거예요. 아, 근데 그 향이 뭔가 잠에 잘 들게 하더라고요. 그리고 뭔가 기분 좋게 잠에 들게 한다 그럴까? 그래서 그 냄새가 무엇일까 생각해봤지만 사실 그때 당시에 그 냄새가 무엇인지 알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나도 뭔가 향 나는 무언가를 사봐야겠다. 근데 사실 향에 되게 예민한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그런 거에 대한 관심이 없었고 그랬는데 그냥 그날 따라 그 향 자체가 되게 기분 좋은 잠을 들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뭔가 나도 그런 거에 잠을 자야겠다 해서 이 오일을 샀습니다. 그래서 이 오일을 샀는데 이 사용법에 대한 게 되게 모호하더라고요. 그냥 베개에다 뿌리래, 침대에다 뿌리래. 와, 이게 뭐냐, 이렇게 쓰는 게 맞나, 그냥 그렇게 싶더라고요. 근데 그럴 때쯤에 제가 인센스 스틱을 하나 샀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옥탑방의 냄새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가지고 쾌쾌한 냄새가 계속 나니까 인센스 스틱을 때워서 조금 이 옥탑방에 좀 향긋한 냄새를 내자. 이게 생각보다 불에 붙지 않더라고요. 그때 같이 샀던 게 이, 아 뜨거워! 그때 같이 샀던 게 팔로산토 버너라는 거였어요. 그래서 이게 뭐 이걸 태워서 이, 아 뜨거워! 태워서 여기 붙었는다, 뭐 여기 올려놓고 뭐 태운다던가 뭐 아니면 이 오일을 넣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건 옥탑방용으로 이제 냄새를 제거하기 위해서 샀는데 오일을 사용하는데 더 적합해 보여서 팔로산토 버너를 사용해서 오일을 때웠던 거죠. 근데 이거는 약간 짧게 오일을 태우는 것 같고, 사실 그 뭐랄까 오래 잠들려고 하면 베개나 침대에 일곱 방울에서 열 방울 정도를 떨구라고 하더라고요. 그게 확실히 더 잠드는 데는 도움이 되는 것 같긴 합니다. 잠이 잘 들었냐? 근데 잘 모르겠더라고요. 왜냐하면 이미 잠들었을 땐 이 향 때문에 잠들었는지 내가 피곤해서 잠들었는지가 잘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래도 뭔가 이 오일을 썼을 때 그런 기분은 드는 것 같아요. 릴렉스하는 느낌? 뭔가 이렇게 차, 차분해진다 그럴까? 뭔가 이렇게 뭐라 그러지? 기분 좋게 해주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약간 이 향에 대해서 약간 이 오일 같은 향에 대해서 익숙치 않으면 솔직히 그렇게 좋지 않을 수도 있다 생각이 들어요. 처음에 사실 막 태국이나 이런 데 갔을 때 약간 조금 그런 거 약간 거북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그 향에 좀 예민하신 분들은 별로일 수 있는데 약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릴렉스하는 기분이 들어서 좋았습니다. 팔로산토 스틱을 샀는데 사실 이거는 되게 불편하더라고요, 생각보다. 그냥 나무 떼는 느낌이에요, 솔직하게. 이 뭔가 인센스를 생각하고 샀거든요. 근데 인센스, 내가 알고 있는 인센스랑은 다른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거 사용법을 정확하게 제가 모르는 걸 수도 있는데 너무 향이 나무 타는 냄새가 너무 강하다 그럴까? 그러니까 뭔가 여기다가 덧칠을 한 것 같긴 한데 그 내가 생각했던 냄새는 아니었다. 그리고 생각보다 내가 원하는 만큼 때워지, 불이 타지 않았다. 그 기분 좋게 잠들었던 날의 향긋한 냄새는 저의 린스 냄새였습니다. 그 샴푸하고 린스를 자주 하진 않거든요. 근데 린스를 그날따라 제가 했나 봐요. 근데 그 린스 냄새가 그 잘 때마다 향긋한 냄새가 내 코로 들어오는 거지. 근데 그날따라 그 린스가 되게 강했었나 봅니다. 그래서 그 린스 냄새가 들어오는데 기분이 참 좋았다. 그래서 린스를 자주 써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무튼 이번은 여기까지입니다.
그렇게 구레이는 깊은 잠에 빠질 수 있었다고 합니다.
잘 자요.